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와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 무렵 아우구스투스 황제에게서 칙령이 내려 온 세상이 호적 등록을 하게 되었다. 이 첫 번째 호적 등록은 퀴리니우스가 시리아 총독으로 있을 때에 실시되었다. 그래서 모두 호적 등록을 하러 저마다 자기 본향으로 갔다. 요셉도 갈릴레아 지방 나자렛 고을을 떠나 유다 지방 베들레헴이라고 불리는 다윗 고을로 올라갔다. 그가 다윗 집안의 자손이었기 때문이다. 그는 자기와 약혼한 마리아와 함께 호적 등록을 하러 갔는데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다. 그들이 거기에 머무르는 동안 마리아는 해산날이 되어 첫 아들을 낳았다. 그들은 아기를 포대기에 싸서 구유에 뉘었다. 여관에는 그들이 들어갈 자리가 없었던 것이다. 그 고장에는 들에 살면서 밤에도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이 있었다. 그런데 주님의 천사가 다가오고 주님의 영광이 그 목자들의 둘레를 비추었다. 그들은 몹시 두려워하였다. 그러자 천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마라. 보라, 나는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이 될 소식을 너희에게 전한다. 오늘 너희를 위하여 다윗 고을에서 구원자가 태어나셨으니 주 그리스도이시다. 너희는 포대기에 싸여 구유에 누워있는 아기를 보게 될 터인데 그것이 너희를 위한 표징이다. 그때 갑자기 그 천사 곁에 수많은 하늘의 군대가 나타나 하느님을 이렇게 찬미하였다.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느님께 영광, 땅에서는 그분 마음에 드는 사람들에게 평화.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참 예수님, 네, 우리 성탄 인사 다 같이 해볼까요? 메리 크리스마스로. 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여러분 성탄 축하드립니다. 네, 예수님의 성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과 여러분 가정에 예수님의 풍성한 은총과 축복이 가득 내리시기를 바랍니다. 네, 모든 생명, 특히 모든 사람의 탄생은 주위의 부모님이나 가족들 뿐만 아니라 또 주변 사람들에게 큰 기쁨을 줍니다. 그러나 유독 예수라는 분, 예수 그리스도라고 불리우는 그분의 탄생을 왜 우리는 이다지도 이렇게 기뻐하는 것일까? 아까 입당할 때 어, 구유에 누이신 아기 예수님 이렇게 모시고 이렇게 오는데 감격해서 눈물을 흘리시는 신자분도 계신 것 같았어요. 저도 오늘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탄생하신다는 그 기쁨에 감격해서 저도 모르게 이렇게 울컥하는 그런 기분을 느꼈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러셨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모든 것인 분이 아무것도 아닌 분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아무것도 아닌 흙에서 생명으로 태어났지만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전능하신 그 하느님께서 아무것도 아니신 분이 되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에게 너무나 큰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만들어내신 그분께서 아무것도 아닌 우리와 똑같은 분이 되셨다는 것이죠.
시간을 초월해 계시고 공간을 초월해 계신 분께서 시간 안으로 들어오셨고 공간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하느님을 임마누엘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제 하느님은 하늘에 계신, 하늘에만 계신 그런 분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우리 곁에, 우리 안에, 우리 주변에 계신 그런 분이십니다. 이제 어찌 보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또 하나의 하느님이시고 또 하나의 그리스도입니다. 다른 사람 얼굴 아래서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하느님을 발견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성탄절을 맞이한 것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예수님께서 탄생하셨을 때 아무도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다만 성모님과 요셉성인 그리고 목동들, 마음이 깨끗하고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에게 당신 자신을 나타내 보이신 것이죠. 여러분들 오늘 구유 안치된 후에 구유에 누워 계신 아기 예수님께 경배를 드리면서 무엇을 드리셨습니까? 구유 예물을. <laughs> 예. 이제 우리의 마음을 모두 그 아기 예수님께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마음을 그분께 드릴 때 당신의 마음과 우리의 마음을 바꾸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탄생하는 그런 성탄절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을 통해서 온 세상이 예수님을 닮은 사람들이 되어서 사랑이 넘치는 그런 따뜻한 세상으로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